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백삼십 일 특새 삼십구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우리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함께 하십니다. 찬송가 이백 장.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저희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셔서 이 아침에도 저희들의 생명이 가득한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설 명절을 주셔서 가족들과 함께하게 해주시고 또 지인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평상시 하지 못했던 일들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순절의 시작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오늘은 함께라서 행복한 우리 전중앙지방의 스물일곱 개 교회의 교회의 대표들이 모여 우리 교회에서 지방회를 하게 하시니 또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 한빛 청년부 수련회 청년들이 오늘도 수련회를 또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심령 심령하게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누리는 귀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섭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우리 오천교회 교회학교 성광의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의 드립니다. 지인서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지승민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지인섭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지승아 손녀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지승현 손녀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진서 장로님, 이경순 권사님, 이주혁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주한 손자 믿음과 말씀 안에서 건강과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학교의 이름으로 또 승민, 승아, 승현, 주혁, 주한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을 위하여 중보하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와 긍휼로 채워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팔 장입니다. 아모스 팔 장.
구약성경 아모스서 팔 장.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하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에 강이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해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다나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아모스 칠 장, 팔 장, 구 장이 아모스가 본 세 가지 환상이라고 그랬는, 아, 다섯 가지 환상이라고 그랬는데 칠 장에서는 세 가지, 그리고 오늘 팔 장에서 네 번째 환상, 그리고 마지막 장에 다섯 번째 환상을 보여줍니다. 자, 일 절 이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일 절 이 절 시작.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라. 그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자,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셨어요? 여름 과일 한 광주리. 그래서 여러분 이제 성경책을 한번 가보세요. 자, 여러분 성경책에 아모스 팔 장의 일 절, 일 절에 보면 여름 과일 한 광주리 그래놓고 앞에 무슨 숫자가 적혀 있나요? 예, 그런 걸 관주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려운, 성경이 어려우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런 걸 정말 잘 해놓으셨어요. 그럼 그 번호 일 번을 따라서 아래로 쭉 내려가 보면 그 관주에 뭐라고 돼 있나요? 여름 과일이란 말과 그 다음에 끝이란 말의 의미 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름 과일이란 말과 끝이란 말의 의미 같다. 자, 그러면 의미 같은지 한번 제가 피피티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여름 과일이란 말이 히브리어로 카이츠란 말인데, 그죠? 근데 끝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캐츠란 말이니까 아, 의미 같다라고 보는 거예요. 카이츠, 캐츠 이렇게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 과일을 이렇게 보여줬는데 그게 끝이라는 거죠. 끝. 음. 끝이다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름 과일은 이제 수분이 많아가지고 뭐 수박이든 참외든, 그죠? 딸기든 토마토든 빨리 먹지 않으면 저장하는 게 이제 시설이 되어 있지 않은 곳에서는 금방 아주 소비돼야 될 그런 것이죠. 곪아 터질 수 있으니까. 자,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시기를 여름 과일을 이렇게 광주를 보여주신 다음에 이스라엘의 끝이 왔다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끝이 왔다. 삼 절에 보니까 궁전에서 부르는 쾌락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다. 시체가 많아져서 버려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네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사회 제약성 때문인데 오 절에 보니까 거짓 저울로 속인다 그랬고요. 육 절에 보니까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산다. 부의 불균형뿐만 아니라 사법제도가 타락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런 정의와 질서, 미시파트도 없고 호의적인 삶의 태도인 긍휼인 공의 체닥하도 버려진 그런 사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이 뭔가 하면 십일 절이에요. 십일 절. 자, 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랬어요. 이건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라 아, 여러분께서 알고 계셨을 것 같은데, 영혼의 양식, 영혼의 생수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갈이 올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갈이 올 것이다. 영혼의 양식, 영혼의 생수인 하나님 말씀에 기갈이 올 것이다. 아까 여름 과일을 보여주셨는데 끝이 올 것이다 그랬어요. 어, 정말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그 송덕영 선교사님 중국 화경신학교를 이렇게 섬겼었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선교사님 쫓겨나. 아, 화경신학교 문 닫아. 끝이 오더라고요. 아, 이게 끝이 오는 때가 있더라고. 계속해서 말씀이 증거되는 게 아니라 선교사도 내보내고 신학교도 문 닫고, 그래서 막 제주도 와서 이렇게 일하고 그랬잖아요. 끝이 오더라고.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기독교의 역사는 사실 평양서부터, 그쪽에서부터 온 거잖아요. 평양 대부흥운동, 북한 쪽에서 더 교회가 활성화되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끝이 오더라고 자꾸. 물론 이제 뭐 지하교회가 있다고 하니까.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말입니다. 그들이 인정하는 거 외에는 교회가 없잖아요. 그렇대. 근데 이게 겉, 그쪽만, 북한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또 경험했죠. 코로나에서 예배를 못 오게 하고 교회 가지 못하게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끝이 오더라고. 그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꼭 배워야 될 교훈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기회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 그러면 미루지 맙시다. 미루지 말아야 돼. 다음에 하지 뭐. 다음에 듣지 뭐. 끝이 올 수도 있어요. 끝이 올 수도 있어. 아유, 선교하는 거 뭐 다음에 하지 뭐. 근데 끝이 오더라고. 중국처럼. 못할 때가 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깨닫는 게 뭐냐면, 야, 이거 말씀을 듣는 것도 끝이 올 수 있다. 뭐 개인적인 그런 죽음도 그런 것도 있지만은 살아가면서 그런 기회가 못 올 수도 있다. 그런 것을 깨닫게 되는데, 영혼의 양식, 영혼의 생수인 하나님 말씀이 기갈이 올 때가 있다. 지금, 지금 우리들 주변에는 정말 먹지 못해서 죽는 사람이 있을까 할 정도로 어, 다 잘 먹는 것 같아요. 너무 먹어서 병이 많은 거지. 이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고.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궁금해서 한번 딱 물어보면 정보가 확 쏟아져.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 그죠? 설교도 그래요. 유튜브에 딱 들어가가지고 설교를 이 목사님 저 목사님 설교 들을 수가 있어. 홍수 시대에 살고 있어. 그러면서 여러분과 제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야, 정말 이렇게 많이 지식의 홍수든 말씀의 홍수든 이게 홍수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정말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고 내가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고 있는가? 그죠? 붙들고 살고 있는가? 우리가 유튜브로 가다가 아이 듣기 싫어 딱 다른 데 돌려버리고 다른 데 돌려버리고 막 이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과 인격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말하면 날 그 지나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지나가는 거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타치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걸 생각하면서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붙들어야 될 때 붙들고 들어야 될 때 듣고 그렇게 항상 깨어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깨어있는 사람이 되자. 깨어있는 사람이 되자. 어제 제가 대전에 갔다 와서 아, 좀 피곤했나 봐요. 그래서 여덟 시부터 잤는데 오늘도 지방에 가 또 하루 종일 있으니까 설교 준비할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꿈에서도 막 설교 준비를 해. 여덟 시에 자는데 꿈에서 막 설교 준비를 해. 열한 시 반에 일어나서 새벽에 세 시 반쯤 되니까 설교가 다 끝나더라고. 저 설교 준비 끝났어요. 오늘은 이제 기쁜 마음으로 손님들을 맞이하면 돼. 예. 그 하나님의 말씀, 저는 그래서 더 행복한 거예요. 목사니까. 목사니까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되니까. 어떻게든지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잘 전해줘야 되니까 그 책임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제가 행복한 거고, 우리 성도님들은 또한 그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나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그러면 그때는 미루지 말고 다음에로 미루지 말고 끝이 온다는 걸 기억하고 말씀 붙들고 삽시다. 네, 말씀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해 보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요. 네, 소프라고 제가 이렇게 썼는데, SOAP, Sin, Order, Promise, Example. 한 번씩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본문에서 내가 피해야 될 죄는 뭐지? 이 말씀 속에서 내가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명령은 뭐지? 이 말씀 속에서 내가 붙들어야 될 약속은 뭐지?
이 말씀 속에서 내가 따라가야 될 본은 뭐지? 항상 소프를 생각하고 이 하나님 말씀이 내 자신에게 먼저 적용되어지고 그리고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영적 기갈이 아니라 풍성함이 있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말씀을 새기고 살아가는 우리 오천 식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십일 절에 이런 안타까움이 아니라 항상 넉넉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름 과일 환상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끝을 보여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기회가 있다면 연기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아멘 주 예수여 말씀하시옵소서. 생명의 양식으로 영혼의 생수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양식과 물과 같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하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오늘은 감사노트 삼십구 일째입니다. 백삼십 일 특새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필리핀 외권교회 천장 지붕 처마 바닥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어제 비로소 시작이 됐어요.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 마치게 하여 주옵소서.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제이십구 회 지방회가 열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우리 지방의 모든 교회들을 섬길 준비를 합니다. 여선교회에서 식사 대접을 하고, 에셀나무에서는 카페로 대접을 할, 카페로, 카페를 열고 또 대접을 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는 케이크를 다 준비했습니다. 이제 스티커를 다 붙여야 되는데 일찍 오신 분들은 스티커 함께라서 행복한 이천중앙지방 감사합니다 오천교회라고 하는 이 스티커를 붙여야 됩니다. 그리고 잘 준비를 해서 이제 돌아가실 때 선물로 주시려고 합니다. 위에서 우리가 함께 좀 섬겨주시고요. 또 한빛 청년부가 오늘 내일 수련회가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빛 청년부 지난 주일이 설명절이었는데 새 가족이 네 명이나 왔어요. 참 감사하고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 하나님 의지하여.